Hello 이쁜이들, 롤라예요.
킹키부츠의 찰리 김호영입니다.
찰리 이지안입니다.
We're Angel.
내가 왜 카메라를 켰는 줄 알아? 자랑할 게 있지롱. 짜잔! 너무 이쁘지? 와, 나랑 똑같이 생겼어. 음.
뭐야? 왜 이렇게 예쁜 거야? 짠!
우리들의 푸빌라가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나타났습니다. 와!
너무 예쁘다. 아니, 이런 거 다 어디서 구했대?
갖고 싶어? 갖고 싶다면 신세계 앱에
어드벤트 캘린더 이벤트에 참여해보세요.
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십일까지 출석 체크 칠 회.
십이월 오일부터 신세계 스퀘어와 Only 신세계, 씨뮤 인스타그램에서
우리들의 선물하는 캐럴 선물 상자를 확인해 보세요.
아참, 이건 only 신세계?
여러분들 Merry Christmas!
Merry Christmas!
Let's go. Only 신세계.
안녕.